이번 영상에서 함께 알아볼 인물은 조선의 왕 중에서 우리에게 가장 잘 알려져 있는 왕이라고 할 수 있는 세종대왕입니다. 이번 영상의 내용과 순서는 지금 보이는 내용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가장 먼저 세종의 생애와 재위를 알아보겠습니다. 세종은 1397년에 태어나 1450년에 53세의 나이로 사망하였습니다. 세종의 재위기간은 1418년부터 1450년까지로 총 32년간 왕의 자리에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세종의 성장기를 알아보겠습니다. 세종은 아버지였던 태종이 확립해 놓은 정치적 안정과 강력한 왕권을 바탕으로 조선의 정치와 문화, 그리고 과학에 이르는 전반적인 분야에서 많은 업적을 남길 수 있었습니다. 조선의 3대 왕 태종에게는 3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처음 태종의 뒤를 이을 세자의 자리에 오른 것은 세종의 형이자 장남인 양녕대군이었습니다. 양녕대군은 평소 사냥과 여자를 좋아하였고 세자의 자리에 오른 뒤에도 궁궐 내로 여자를 부르고 남의 첩을 임신시키는 등 많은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이에 태종은 신하들의 의견을 수렴하여 장남이었던 양녕대군을 세자에서 폐위하게 됩니다. 이후 자신의 후계자로 평소에 눈여겨보았던 총명하고 똑똑한 셋째 아들 세종을 세자의 자리에 앉히게 되는데 후에 태조의 뒤를 이어 조선의 4대왕 세종이 됩니다. 세종의 곁에는 영의정 황희라는 뛰어난 재상이 있었습니다. 그 덕분에 세종은 재상정치를 통한 의정부 서사제를 실시할 수 있었습니다. 의정부 서사제는 실무부서인 6조가 각기 맡은 업무를 의정부에 보고하면 의정부의 삼정승이 모여서 안건을 논의한 후 왕에게 보고하여 허가를 받는 제도입니다. 세종은 백성들에게 유교를 권장하였지만 불교를 종교로서 일정 부분 인정하는 태도를 취하였습니다. 세종은 국가 차원에서 지켜야 할 오례를 중요시하였으며 백성에게는 유가의 예법인 주자가례를 중요시할 것을 권장하였습니다. 세종은 불교의 모든 종파를 선종과 교종 36개로 정리하기도 하였고 한글로 된 불교 서적을 제작하여 민간에 유통하기도 하였습니다. 세종은 먼저 죽은 왕비의 극락왕생을 빌기 위하여 불교와 연관된 석포상절이라는 노래를 짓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궁궐 내부에 내불당이라는 절을 짓기도 하였습니다. 세종은 재위 중 학술기관인 집현전을 설치하였습니다. 집현전은 학자들이 모여 토론을 하는 기관이었습니다. 세종이 이러한 학술기관을 정식으로 설치한 것을 보면 세종이 학문과 정치에 대해 토론하는 경연과 세자를 교육하는 서연을 얼마나 중요시 여겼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세종은 빈민구제를 위하여 각 군현에 곡물을 빌려주는 기관인 사창을 설치하였습니다. 그리고 태종이 혁파하였던 유향소를 다시 설치하여 향리를 규찰하고 풍속을 바로잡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사형수가 여러 번 재판을 받을 수 있는 금부삼복법이라는 제도를 시행하였고, 양반들이 노비를 사사로이 처벌하지 못하도록 노비 사형 금지를 명하기도 하였습니다. 세종은 조세를 공정하게 걷기 위한 전세제도를 정비하기 위해 공법 상정소를 설치하고 공법에 대한 연구를 하였습니다. 그 결과 조선의 공법으로 전분육등법과 연분구등법을 만들어 시행하였습니다. 전분육등법은 토지의 비옥도를 6등급으로 나누어 부과하는 공법이고, 연분구등법은 농사의 풍흉을 9등급으로 나누어 전세를 부과하는 공법입니다. 세종은 조지서라는 종이를 생산하는 기관을 설치하여 종이를 만드는 기술을 연구하고 질 좋은 종이를 생산하려고 노력하였습니다. 세종은 종이 생산에 이어 인쇄기술 연구에도 관심을 두었습니다. 태종 때 주자소에서 만들어 사용하던 개미자의 단점을 개선한 경자자와 갑인자라는 활자를 제작하였습니다. 세종은 우리나라의 독자적인 달력인 칠정산이라는 역법을 만들었습니다. 칠정산은 기존 중국의 역법에서 벗어난 우리나라의 독자적인 역법으로 칠정산 내편과 외편으로 나누어 만들어졌습니다. 칠정산 내편은 원과 명의 역법을 참고하여 만든 것이었고, 칠정산 외편은 아라비아의 역법을 참고하여 만든 역법이었습니다. 세종은 백성들이 즐길 수 있는 노래인 여민락을 창제하였으며 음악을 기록할 수 있는 정간보라는 악보를 창안하였습니다. 세종 재위 시절에는 많은 서적이 출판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농서인 정초의 농사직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정초의 농사직설은 농민들의 실제 경험을 토대로 만든 농업서적으로 우리나라의 풍토와 기후에 맞는 농업 방법을 기록한 농서입니다. 다음으로 교훈서인 삼강행실도입니다.
삼강행실도는 중국의 여러 서적에서 군신관계와 부자관계, 그리고 부부관계에서 모범이 될 만한 충신, 효자, 열녀의 행실을 모아 기록한 교훈서입니다. 다음으로 의서인 향약 집성방과 의방유치입니다. 향약 집성방은 여러 의서에 기록된 향약과 한방에 관한 기록을 모아서 정리해 놓은 의서입니다. 의방유치는 기존에 제작하였던 향약 집성방을 포함하여 중국 대륙에 오랜 세월 기록되어 온 다양한 의서의 내용이 모두 포함되어 있는 약 260권의 의서집입니다. 세종은 군사 분야에도 관심이 많았는데 좋은 예시가 무기에 대한 서적인 총통 등록입니다. 총통 등록은 화포와 화약 사용법을 기록한 서적입니다. 이 책은 조선 화포의 기본을 다진 서적이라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러한 화약과 무기에 대한 배경 지식을 바탕으로 세종은 신기전이라는 신무기를 제작하기도 하였습니다. 신기전은 고려 장군 최무선이 화약국에서 제작한 로켓형 화기였던 주화를 개량한 것으로 신기전은 여러 발의 화살을 동시에 발사할 수 있는 무기였습니다. 신찬 팔도 지리지는 조선왕조 최초의 지리서로 조선 전역의 지리 및 지방의 연혁을 자세히 기록한 종합지리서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술 분야에서는 현재까지도 이름이 널리 알려진 화가인 안견의 몽유도원도가 세종 때 그려졌습니다. 안견의 몽유도원도는 세종의 셋째 아들이었던 안평대군이 꿈에서 봤던 도원의 풍경을 화가 안견에게 이야기한 것을 그림으로 그려낸 작품입니다. 다음으로 세종의 외국과의 대외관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세종은 김종서에게 압록강과 두만강 지역의 여진족을 몰아내게 하였고 군사기지인 사군육진을 설치하게 하였습니다. 세종은 이종무에게 우리가 현재 대마도라고 부르는 스시마 섬을 정벌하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스시마 섬의 왜구를 정벌한 세종은 이후 왜인들의 조선 출입과 무역활동을 금지하였습니다. 조선과 무역활동이 단절된 대마도에는 식량과 생활 필수품이 부족해지기 시작하였습니다. 버티다 못한 대마도주는 세종에게 왜인들이 출입을 할 수 있도록 세 곳의 항구를 개방해달라고 부탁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세종은 지금의 창원, 울산, 부산 세 곳을 개항하여 왜인이 출입하고 숙박하며 무역을 할 수 있도록 삼포개항을 약조하게 됩니다.
삼포를 개항하는 세부 규칙을 정한 것이 계해약조입니다. 계해약조의 세부 내용은 조선에 방문할 수 있는 세견선을 50척으로 제한하고 삼포에 머무르는 기간을 20일 이내로 하며 세사미두는 200석으로 제한하는 등의 규칙을 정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세종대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은 서민가족의 공시생인 둘째 아들에게서 한국사 자료를 제공받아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제작한 영상입니다. 이 자료가 한국사에 관심이 있는 다양한 분들과 한국사를 공부하는 많은 수험생, 공시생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궁금한 내용이나 하고 싶은 말씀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밤낮 없이 열심히 답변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돈이 들지 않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서 서민가족을 응원하고 도와주세요.